오늘 설교는 낙태와 같이 당시에 유아 학살이 있었던 시대에 살아남은 한 사람에 대해, 여러분 다 아시죠? 모세 때 바로에 의하여 이스라엘 가운데 남자들은 죽여라 라는 유아 학살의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그때 살아남은 한 인물이 있죠. 모세입니다. 이 모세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떨기나무와 하나님의 지팡이입니다. 죄송하지만 따라해 볼까요? 떨기나무와 하나님의 지팡이. 예. 오늘 본문이 나타나는 이 상황을 좀 볼 필요가 있는데요. 오늘 말씀의 그 상황은 그 앞절 2장의 마지막 절들에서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2장 23절부터 25절을 보면 제가 읽겠습니다. 여러 해 동안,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애굽으로 이주했던 야곱의 자손들 75명의 자손들이 애굽으로 들어갔는데 400년 정도가 지난 지금은 어떤 상태이냐면 하나님의 축복대로 많이 번성하기는 했는데 지금 애굽의 노예로 고된 노동 가운데 탄식하고 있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애굽의 압제를 당하고 있어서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될 정도로 가득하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 소리를 들으시고 무엇을 기억하셨냐면 언약을 기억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먼저 우리가 붙잡아야 할 귀한 진리가 있는데요. 하나님의 큰 자비와 긍휼이 있는데요. 하나님은 우리의 탄식과 신음, 고통의 소리와 부르짖음을 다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탄식을 들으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신음소리를 듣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고통 가운데 부르짖는 것을, 이건 기도가 아니에요. 지금 기도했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끙끙댄 거예요. 그냥 힘들어서 끙끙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걸 들으셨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들으신 후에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것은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주실 수 있는 최고의 복에 대한 약속, 그게 뭐예요? 언약이죠. 예. 다른 걸 기억하신 게 아니라 우리 이 인생을 향하여 주실 수 있는 최고의 약속의 그 복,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지금 언약의 복을 주시려고 역사하신다. 이제 그 일을 시작하신다. 하나님께서 들으셨다, 기억하신다. 이제 하나님이 움직이신다 라는 걸 말하고 싶은 것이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는 질문이 나오게 됩니다. 자기 백성의 고통의 소리, 언약 백성의 고통의 소리를 들으신 하나님은 그러면 이제 어떻게 일하시는가?
그럼 하나님은 무엇을 하시는가? 하나님의 하시는 방법, 하나님의 방법은 바로 한 사람을 부르시는 것이다 라고 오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백성의 고통소리와 백성의 신음소리를 듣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한 사람을 부르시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찾아가시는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1절에 보면 우리 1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하나님은 여기 본문에 보면 애굽 왕실에 있는 모세에게 찾아가지 않으셨습니다. 모세가 애굽 왕실에 뭔가 권력이 있을 때 그 모세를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대단한 권력자와 힘을 가진 한 사람을 찾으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실패와 좌절을 맛보고 자신의 양떼도 아니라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그냥 따라다니며 치고 있었던 한 절망의 사람에게, 실패한 사람에게, 40년의 실패가 깊이 묵혀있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지금 찾아가고 계십니다. 사실 한때 모세는 대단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위해 살고 헌신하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때 모세가 회심한 게 아니에요. 모세는 훨씬 그 전에 믿음이 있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 한번 보실까요? 히브리서 11장입니다. 히브리서 11장 24절 26절에 보면, 히브리서 11장 24절 26절 보면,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이때가 언제냐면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했다. 이거 언제예요? 40년 전 이야기예요. 지금 40년 전에 그가 애굽인을 쳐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뭔가 데리고 나올 어떤 생각과 마음과 비전과 꿈이 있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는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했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가오실 그 메시아를 위하여, 언약 백성으로서 메시아를 섬기는 그 메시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라고 말함으로써 이미 40년 전에 모세가 지금 애굽의 왕자로 있을 때에 그는 믿음을 가졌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지금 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더 좋아하여 그들을 건져내려고 했는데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실패한 거예요. 예, 좌절한 거예요.
애굽인은 물론이고 자기 동료 이스라엘 백성조차도 자기를 인정하고 알아봐주지 못하고, 야, 누가 너를 이스라엘의 재판관으로 삼았다고 네가 지금 이렇게 나서냐? 이렇게 한 거예요. 누가 널 세웠어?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았던 것이죠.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특권들을 다 내려놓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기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압제로부터 건져내려고 애쓰며 노력했던 이 모세는 실패했습니다. 실패했어요. 그래서 그는 도망자가 돼서 미디안 광야로 홀홀 혈혈단신 그냥 도망쳤고, 그 도망쳐서 살아낸 시간이 40년이 됐고, 이제 아직도 그저 그의 장인의 양떼나 치는 자로 살고 있는 것입니다. 40년 동안 그의 실패감이 얼마나 깊었겠습니까? 하나님이 이 사람을 찾아오셨습니다. 이런 사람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이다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좌절과 절망 속에서, 아픔과 슬픔 속에서 깨진 마음을 가진 사람, 그런 상한 영혼, 상하고 통회하는 그 심령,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믿음을 포기하지는 못하고 그저 아파하고 있는 그 영혼, 그 상한 마음, 하나님 그를 찾으시고 그를 부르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런 사람 찾아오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린 또 질문을 해요. 어떻게 이런 사람을 무슨 방법으로 하나님 이런 사람을 사역으로 부르십니까? 어떻게 그렇게 하나님은 하실 수 있으십니까? 라고 했을 때 하나님의 방법이 이것이라고 말합니다. 2절과 3절입니다. 오늘 본문 2절과 3절에 보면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에 하나님은 모세 앞에 무엇으로 지금 이 모세를 사역으로 이 모세를 다시 하나님 앞으로 부르시냐 하면 불에 타고 있는 소멸되지 않는 떨기나무로 나타나셔서 이를 부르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은 불에 타고 있으나 소멸되지 않는 떨기나무입니다. 불에 타고 있으나 소멸되지 않는 떨기나무. 무슨 말이냐 하면 별것 없는 이 떨기나무, 그냥 덤불 같은 이 나무, 불에 타면 금방 불에 탔다가 확 탔다가 그냥 사라져 버려야 되는데, 지금 이 모세 앞에 나타난 이 떨기나무는 불은 계속 타고 있어요. 불이 계속 붙어서 타고 있는데 이 나무가 소멸되지 않는 거예요. 계속 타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매우 기이한 일이죠. 매우 기이한 일인데, 하지만 단지 매우 기이한 일만은 아니고, 불타고 있으나 소멸되지 않는 떨기나무는 기독교의 모든 가르침에, 기독교의 가르침의 핵심적인 특징을 그 안에 담고 있는데, 그 특징이 바로 무엇이냐면 역설입니다. 역설이에요.
불타고 있으나 소멸되지 않는 떨기나무. 여기에는 기독교 가르침 중심에 있는 그 역설이 이 안에 특징으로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역설의 종교입니다. 이걸 잘 알아야 돼요. 이걸 정말 잘 배워야 돼요. 기독교는 역설의 종교예요. 우리는 약함이 곧 강함이라고 말합니다. 담대하게 그렇게 말하죠. 약함이 곧 강함이다. 그렇게 말을 하고 우리는 그 말이 무엇인지 압니다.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들이라고 말하고 가난한데 많은 사람들을 부유하게 한다라고 말하고 그 말이 무슨 의미인지 우리는 아는 자들이죠. 이 역설을 알고 눈이 떠서 이게 어떤 신비를 말하는 건지 우리는 알고 있는 자들입니다. 왜 그러냐면 기독교의 가장 큰 역설을 받아들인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독교의 가장 큰 역설은 무엇입니까? 예. 기독교의 본체요, 기독교의 유일한 가치는 누가 뭐래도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기독교의 모든 것이시죠. 아멘입니다. 아멘이죠. 그런데 그분의 존재가 역설인 거예요. 그분의 존재 자체가 역설이에요. 그분의 연약한 인성의 떨기나무는 신성의 불에 소멸되지 않고 계속 타오르고 있는 거예요. 그분의 존재 자체가 역설이며 그분의 사역 또한 역설이어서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쿠데타, 반역하는 자들을 사형에 처하는 게 십자가예요. 그러니까 반역에 실패했다라는 거죠. 쿠데타 반역자들을 심판하는 십자가라는 사형틀에 달린 한 청년의 죽음에서 온 우주의 왕이신 하나님께 반역한 자들이 값없는 용서를 받는 거예요. 십자가인데 십자가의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것 자체가 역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온 우주의 왕이에요. 이보다 더 높은 권세가 없어요. 그는 사형당하는 분이 아니라 사형을 집행하시는 분이어야 되는데 그리스도는. 그런데 우리는 십자가에 달린 그리스도를 전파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니, 십자가에 달리지 않았거나 그리스도가 아니거나 둘 중에 하나를 이야기해야지. 십자가에 달린 그리스도가 뭐냐? 어떻게 가장 위대하신 주권자가 마치 쿠데타에 실패한 자처럼 죽임을 당하냐? 그런데 우리는 그 이유를 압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께 반역한 모든 자들이 값없는 용서를 받는다라는 것이죠. 이 역설만이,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사역이라는 이 역설만이 하나님이 창조하셨으나 지옥 같은 이 세상이라는 이 역설, 이 세상의 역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는데, 하나님이 이 세상을 선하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는데 이 세상은 왜 지옥 같나요? 라고 하는 모든 사람들이 질문하는 이 역설에 대한, 이 역설을 치료할 수 있는 가장 안전해야 할 어머니의 태가 오히려 가장 위험한 곳이 되어버린 이 역설적인 세상을 치료할 수 있는 유일한 백신이며 유일한 구원이 오직 이 십자가의 그리스도라는 역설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고 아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좌절한 자, 절망한 자, 실패한 자, 아프고 눈물을 흘리는 자에게 내미시는 것은 다른 게 아니고 십자가입니다. 불에 타고 있으나 소멸되지 않는 이 떨기나무, 분명히 그 왕이신데 그냥 죽어버리신 그 십자가, 저주가 되신 그리스도, 이 십자가를 우리에게 내미시는 것이죠. 그리고 모든 실패한 자들, 모든 무능한 자들, 모든 좌절하고 절망한 자들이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 오직 거기에서만 모든 실패를 딛고, 아니 오히려 실패를 딛는다기보다는 그 실패로 인하여 그 실패 덕분에 하나님의 사역으로 나아갈 수 있음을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로 말미암아 그렇죠. 십자가는 바로 그런 모든 실패한 자들에게 주시는 은혜고, 모든 좌절한 자, 절망한 자, 넘어졌고 소망 없는 자들에게 주시는 은혜라는 것입니다. 불타는 떨기나무로 나타나신 주님은 모세에게 이것을 요구하십니다. 4절 5절, 오늘 본문 4절 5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 불에 타고 있으나 소멸되지 않는 이 떨기나무를 보게 하신 후에 그 떨기나무로부터 나오는 음성이 요구하시는 것이 있어요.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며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주께서 이 역설, 이 십자가를 바라보고 주님 앞에 나온 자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바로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는 것입니다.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십자가 앞에 나와서 좌절하고 실패하고 절망한 자가 이제 불에 타고 있으나 소멸되지 않는 떨기나무를 바라보고 그 안에 하나님의 진리의 계시 가운데 가르침을 받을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고 있는 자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뭐냐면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이것은 여러분이 모두 이미 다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종과 노예로서 자신의 주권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라는 것입니다. 당시의 종들은, 노예들은 신발을 신을 수가 없었죠. 이 신을 벗으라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그냥 한마디로 요약하면 너를 바라보지 말고 나를 바라봐라 라는 것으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신을 벗는 것, 떨기나무 앞에 선 사람에게 요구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후에 이 잘 유명한 본문이라 잘 아시겠지만 모세는 계속 여러 차례에 걸쳐서 저는 안 됩니다. 하나님 저 못 가요. 보낼 자를 보내소서. 전 말도 못하고요. 전 무능해요. 전 안 돼요. 계속 하나님이 이렇게 나타나셔서 지금 말씀하시는데 모세가 안 돼요. 아유, 전 못해요. 아유, 전 못 가요. 딴 사람을 보내십시오. 라고 계속 이야기합니다. 이는 40년 동안 광야에서 모세의 실패감, 좌절감, 절망감이 얼마나 극심한 것이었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모세는 정말 40년 동안 실패감에 얼마나 이렇게 정말 쪄들어서 살았겠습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나타나시는데도 지금 막 기적과 표적을 막 보여주시고 막 지팡이 던져봐라, 꼬리 잡아라, 이런 막 이렇게 손 넣어봐라, 빼봐라, 이것들 표적들을 막 하시면서 지금 가라 가라 하시는데 아유 못 가요, 안 돼요, 전 안 돼요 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에 대해서 계속 모세에게 말씀하시는데 그것은 신을 벗으라 라는 말씀과 사실 동일한 거예요. 뭡니까? 너가 아니라 내가 한다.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를 바라보지 말고 나를 봐라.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며 나는 스스로 있는 자 여호와다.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나를 봐라. 나를 주목해라. 너가 아니라 나다. 너의 신을 벗어라. 라고 주님께서 이 계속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라고 말하는 모세에게 하시는 말은 네가 아니라 나를 봐라. 네 신을 벗어라 라는 말씀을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너의 주권과 너의 생각과 너의 능력을 보지 말고 나를 바라봐라. 그것이 네가 40년 동안 광야에 있었던 이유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주님 결국 이 항복을 받아내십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사랑의 강권하심이 모세야 모세야 라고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는 하나님 거기서 그냥 이렇게 일반적으로 말씀하시는 게 아니고 불타는 떨기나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면 그 바라볼 때 거기서 내 이름을 부르는 음성이 들려요. 거기서 그냥 하나님이 일반적으로 구원하셨다라는 게 아니라 십자가 앞에 섰을 때 주님은 바로 나의 이름을 불러주시는 거예요. 십자가 앞에 봤을 때 바로 기준아, 이것이 너를 향한 나의 사랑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냥 집단 가운데 이렇게 하는 그게 아니라 아, 이 십자가가 바로 나를 위한 것이구나. 모세야 모세야, 이 불타는 떨기나무에 임재하신 그 하나님이 내 이름을 아시는 거예요. 내 상황을 아시는 것이죠. 내 처지를 아시는 거예요. 그 주님 바로 내 이름을 부르시는 거예요. 모세야 모세야, 내 발에서 신을 벗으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렇게 주님이 우리의 이름을 부르실 때 이 사랑의 강권하심 앞에 우린 결국 항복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분의 사랑은 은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분의 사랑은 우리를 압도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을 벗어 이제 가기로 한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출애굽기 4장 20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출애굽기 4장 20절입니다. 출애굽기 4장 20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그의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애굽으로 돌아가는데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이제 모세는 사명의 땅으로 갑니다. 부르심의 땅으로 들어갑니다. 백성들의 고통소리와 부르짖음이 울리는 땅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40년 동안 이 부르짖음이 그의 마음속에 그를 얼마나 힘들게 했겠습니까? 40년 전에 그는 백성들이 고통하는 것을 들었고 백성들의 눈물을 보았고 그래서 이들을 구원하고자 했는데 실패했어요. 그래서 여튼 그는 도망해서 이렇게 나왔어요. 40년 동안 그는 그 우는 소리, 그 고통의 소리, 그 죽은 아이들, 이에 대하여 그 모세의 마음의 부담과 짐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아유, 난 이제 안 돼. 계속 가야 돼. 이 자기 안에 계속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이 40년 동안 모세가 믿음이 없었던 게 아니에요. 그 마음의 믿음 안에서 무언가 계속 무언가 그들을 향한 마음들이 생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안 돼. 이미 실패했어. 내가 뭘로 해. 이 마음에 계속 싸우는 싸움들이 있었던 것이죠. 이 40년 동안 자기를 힘들게 했던 그 고통과 그 신음과 탄식에 부르짖음이 있는 그곳으로 이제 드디어 모세는 들어갑니다. 그들에게로 가는 것이죠. 그런데 출애굽기를 쓴 모세는, 지금 우리가 출애굽기를 읽고 있는데 이건 모세가 쓴 겁니다. 성령의 감동 속에서 그때 애굽으로 들어가는 자신의 모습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뭐라고 기록하냐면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그때 자기가 그때를 기억하며 쓰는 거예요. 그때 내가 애굽으로 갈 때 내 손에는 하나님의 지팡이가 있었어. 하나님의 지팡이. 여러분, 이 지팡이가 어떤 지팡이입니까? 모세가 양들을 쳤을 때 썼던 그 지팡이입니다. 양들을 쳤을 때 목자로서 이 지팡이 가지고 이 지팡이로 맨날 그 지팡이에요. 그거 갖다가 떨기나무 앞에서 주님께서 그 지팡이를 던지라고 하셨고, 그래서 그 꼬리를 잡았고 했던 바로 그 지팡이입니다. 그 40년 동안 광야에서 양들 치느라고 썼던 그 지팡이를 지금 모세는 담대하게도 하나님의 지팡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절망의 시간들 속에서 양들을 치며 사용했던 그 지팡이, 그 시간들, 그 삶들, 그 아픔들, 그 눈물이 이제 하나님의 지팡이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지팡이가 되는 것은 애굽의 왕들이 사용하는 멋진 홀이나 규가 아니라는 겁니다.
애굽 왕들이 쓰던 멋진 홀이나 규가 막 보석으로 금으로 치장되어져 있는 그 애굽 왕의 막대기, 그 지팡이가 하나님의 지팡이가 아니고, 어쩌면 40년 전에 모세가 애굽의 왕자였을 때 이집트인을 쳐 죽였던 그 막대기, 그것도 하나님의 지팡이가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지팡이가 되는 것은 실패감 속에서, 절망감 속에서 그저 양들을 따라다니며 사용했던 그 지팡이, 별것 아니라고 생각했던, 오히려 할 수만 있다라면 내 삶 가운데서 지워버리고 싶은, 그냥 내 삶 가운데 있지 않았으면 좋겠는 그 시간들이 바로 하나님의 지팡이가 된다라고 지금 모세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모세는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자기 사명의 땅, 부르심의 땅, 자기가 알고 있는 그 눈물과 부르짖음, 고통의 소리가 들리는 그 땅으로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고통의 소리, 여러분이 듣고 있는 부르짖음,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눈물 흘리는 사람들, 여러분 그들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그곳으로 가는 거예요. 그곳으로 가는 거예요. 뭘 가지고? 그 지팡이를 가지고. 우리의 삶에 지우고 싶은 아픔들, 혹시 이런 것들이 있습니까? 우리의 삶에서 지우고 싶은 슬픔들, 내 인생에 그게 없었으면 좋겠었던 그 아픔들, 하나님이 그걸 쓰시겠다는 거예요. 너의 삶에 가장 찬란하고 영광스럽고 박수받고 웅장하게 환호받았던 그 능력을 하나님께서 쓰시겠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가장 지워버리고 싶은 그 시간들, 내 삶에 정말 없었으면 좋겠는 바로 그 순간들, 그 실패들, 하나님 그거 가지고 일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나라면 절대 사용하고 싶지 않은, 나라면 절대로 잊지 않았을 그것, 하나님 그것을 쓰고 싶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모든 실패와 연약함의 지팡이가, 이 지팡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애굽을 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지팡이를 통해서 홍해를 가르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지팡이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먹이시고 입히셨던 것이죠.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한국교회에서 이런저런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여기저기서 들려지는 고통의 소리와 부르짖음의 소리와 눈물과 탄식과 신음의 소리를 여러분 듣고 계십니까? 그러나 또 다른 한편으로는 실패감 속에서 좌절하고 절망하며 이제 한국교회는 소망이 없어. 이제 한국교회 다 됐어. 이제 글렀어. 라고 말하며 괴로워하는 소리를 듣고 계십니까? 특별히 코로나의 시간들을 보내고 지내며 어쩌면 한국교회 가운데 이 실패감과 좌절, 탄식과 절망이 더욱더 크게 더욱더 심해진 것은 아닌가. 이제 한국교회는 끝났어 라는 말들이 여기저기서 들려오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한국교회는 여전히 소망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여전히 불타고 계시는 떨기나무께서 교회의 머리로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이 연약한 공동체의 머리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아직 소망이 있는 것이죠. 코로나가 시작되고 몇 달 뒤에 마라나타 워십에서 이 코로나의 시간 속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것은 바로 십자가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직 코로나가 한창이고 이전에 한 번도 없었던 확진자 수가 매일 갱신되는 이때에, 그러나 한편으로는 코로나가 끝날 것이라는 말들이 나오고 있는 이때에 다시 한번 같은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시다. 십자가를 바라봅시다. 다시 복음 앞에 내 영혼을 세우는 거죠. 다시 십자가 앞에 내 영혼을 세우는 것입니다. 불타는 떨기나무 앞에서 우리의 신발을 좀 벗고 내 이름을 불러주시는 그 이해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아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눈물 젖은 그 사명의 땅으로 나아가자는 것이죠. 그때 우리의 손에는 하나님의 지팡이가 손에 들려있게 될 것입니다. 능력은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능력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2022년이 시작됐습니다. 2022년 십자가를 바라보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지금 이렇게 마라나타 워십으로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며 이 시대를 놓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불타는 떨기나무 앞에 서서 신발을 벗고 자기들의 사명의 땅 가운데 들어가 정말 고통하며 신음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로하고 도전하는 그런 2022년이 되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기대합시다. 하나님 위대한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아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